전자개표기 속에 설치된 컴퓨터 회로를 발견해 부정선거의 메커니즘을 밝힌 벤자민 윌커스 선교사님을 소개합니다.
베, 벤자민 루카스님입니다. 예. 제가 사일오 부정선거 하기 전에 공명선거 국제포럼에서 미리 다 예언을 했어요. 근데 그대로 다 일어났어요. 그리고 또 실제로 그 구리선관위에 가가지고 민경욱 전 의원과 같이 들어가서 그것을 다 밝혔는데 딱 보니까 제가 반도체 설계를 사십오 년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씨피유도 설계했고 다 했기 때문에 그거를 보는 순간 아주 제가 놀래버렸어요. 왜 그러냐? 이거는 부정선거 전용 시스템을 만들었던 거예요. 그것이 한틀 시스템에서 만들었어요. 한틀 시스템에서는 노무현 때 아, 하고 그다음에 요번에 그 문, 문재인일 때 한 거고요. 그 전에 미르 시스템은 이명박하고 박근혜 대통령이 있을 때 했어요. 근데 그 시스템 자체가 노멀 모드, 그냥 껐다 켜, 키면 정상 동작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렇게 했다가 그 backdoor처럼 그 해킹하는 그런 방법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것을 부정선거 전용 시스템으로 바꿔치기를 할 수 있어요. 순식간에. 그렇게 했는데 이런 사람들이 다 했는데 결국 안 나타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네 말이 거짓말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미리 밑밥을 깔아놓고 부정선거를 하기 위해서, 사일오를 하기 위해서 그 전서부터 준비를 했던 거예요. 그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진행을 했고요. 이 사전투표도 사실은 사전투표 한국 민주당 말고 미국 민주당의 카터 대통령 자체도 뭐라고 하냐면 사전투표는 부정을 일으킬 수 있다. 그러니까 사전투표하면 안 된다 그랬던 거예요. 사전투표는 부정선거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사전투표 개표도 제일 앞에 본투표에 나온 결과를 보고 그 다음에 뒤집기 위해서 그렇게 조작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부정선거 전용 시스템을 쓰고 그 다음에 사전투표를 하고 완벽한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특히 제일 핍박을 받는 교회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다 대형교회 목사님들 아무 말도 못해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살인이 일어났는데 가만히 있었어요. 그러면 살인 방조죄가 되는 거예요. 그것도 같은 범죄거든요. 하나님 앞에서 서야지 사람 앞에서 서면 안 되는 건데 진짜 믿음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서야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래요. 돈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래요. 분명히 하나님이 역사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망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나라가 왜 하나님이 선택을 했냐면 그 복음을 순교하면서까지, 이십 세기에 순교하면서까지 나라를 지켰고 육이오 때 그렇게 갑자기 쳐들어왔을 때도 한국의 육십만 기독교인들 때문에 갑자기 미국에서 그러니까 연합군을 보낼 수밖에 없었어요. 그것은 빌 그레엄 목사님이 한국에 있는 기독교인들을 육십만을 죽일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 나라인 미국이 절대적으로 후원을 해줘야 된다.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과 미국은 영적 동맹이에요. 그것을 모르고 자꾸만 그것을 깨려고 하는데 그것은 적그리스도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래요. 그 사람들은 속이는 영이기 때문에 항상 처음부터 끝까지 속이고요. 한 번 속였으니까 두 번 속이고 두 번 속였으니까 세 번 속이고 목숨을 걸고 속이고 있는데 지금 예수 믿는 사람들 깨어나야 되고요. 한국이 지금 정신을 차리고 발돋움할 때예요. 지금 삼성전자가 노조가 일 년에 천만 원을 일 인당 올리라고, 그리고 연봉을 올리라고 그러면서 그 노조를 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일이에요. 반도체에서 사십오 년을 했는데 일 초라도 그게 멈추면 그 공장은 망하는 거예요. 지금 삼성전자를 망하게 만들려고, 망하게 만드는 다음에 국유화 시키려고 하는 그런 전략이 들어가는데 그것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걸 깨워 주셔야 돼요. 한국 반도체 그 학술대에 나가서 보고 나서 실망을 했어요. 그러나 아직 저는 실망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요. 교회가 일어나야 돼요. 성도들이 일어나야 되고요. 목사님들이 일어나야 돼요. 한두 사람의 목사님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일어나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희망이 없어지는데 만약에 그 사람들이 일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은 뭐라고 그랬냐면 돌들로 새로치게 하겠다고 그랬기 때문에 절대 망하지 않지만 그거에 대한 것을 확실히 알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